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취! 야, 좋아요. 감독님, 이 선수가 올해 에이스였나요?
예.
아, 아주 좋은데요.
백사십이까지 던져요.
백사십이까지.
내일 또 대표팀 합류가 있어요, 내일.
대표를, 지금 무슨 대표가 있나요?
예. 아, 저 대만에서 열리는 대회 국가대표로 경기도, 예, 경기도 대표팀이 몸,
어, 중학교 국가대표. 아, 경기도 대표. 이런 선수가 흔하진 않죠?
예, 그리고 올해
예. 네.
투수도 하고, 내야수, 포수까지 좀, 예, 중요한 역할을 다 하다 보니까 투수 쪽으로 더 이렇게 집중해서 훈련을 시켜주고 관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본인이, 예, 또 주장이었어요.
음, 팀의 최고 중요한 선수 역할을 했네요. 네. 네. 음, 아, 좀, 감독님 마음이, 아, 좀 이게,
예, 이제 고등학교 가고 하면은 좀 더 체계적인 관리 받고 그렇게 한 가지 더 집중해서 훈련하다 보면은
네. 음, 제가 또 뭐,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또, 유신, 유신 또 민부장님한테 또, 어, 이야기를 좀, 좀, 알아서 잘 <laughs> 해주시겠지만, 예.
예, 예, 잘 해주실 거예요. 또 이 친구 같은 경우 하루 이틀 피칭을 하면 금방 또 자기 밸런스를 잡아요.
음,
지금도 오늘 하프 피칭만 하라 그랬는데 지금 포수를 지가 안 쳤는데 저러기 쉽지 않거든요.
네. 예. 바로요. 예.
중학생 수준에서.
네. 네, 여러분들, 저 포수 뒤에서 한번 또 우리 영현 선수의 볼을 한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잘 잡아야 돼. 아저씨, 아저씨 삼촌 맞으면은 간다. 어. 야, 좋다. 음. 좋아요. 예. 이거는 중학생이 던질 수 있는 최고봉일 것 같아요. 음, 야. 아니, 진짜, 탑, 여러분들, 지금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선수는, 진짜 제가 어디 뭐 고등학교 감독이었으면 바로 스카우트 어디 뭐 데리고 오고 싶, 최고의 지금 중학교 수준에서 최상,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지금 던지는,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지금, 예, 지금, 예, 또 코치님께서 예, 투구폼을 잠시, 예, 손을 봐주고 계시는데, 음, 저는 지금 저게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다리를. 여러분들, 경기권에는 거의 다 케이티 쪽이랍니다. 케이티 쪽이고, 어, 지금 이, 어, 어, 이 선수는 유신고를 진학하게 돼 있어요. 유신고를 가, 가기로 했답니다. 예.
여기 삼형제가 야구예요.
아, 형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삼형제가 다 야구랍니까?
예, 초등학교 삼 학년 동생이
아, 막내가 또 있구나. 음. 포수. 예.
우리 포수가 또 투수 신나게 또 빵빵 소리나게 미트질 딱 해갖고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죠. 이런 소리가 나... 나이스 볼 맞습니까, 지금?
좀 높았습니다.
아, 조금 높았어요. 어, 정직하네요. 예. 투수의 기를 살려주려고, 예, 무작정 거짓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체인지업 던진 거야? 어, <laughs> 변, 변화구까지 지금, 어우, 체인지업이 짧고 예리하게 또 랜동 왔다고 또 이렇게 포수 눈하고 같은 각도예요. 여러분들 한번 체험해 보시죠. 지금 뭐예요? 어, 슬라이더. 어. 지금 체인지업 슬라이더. 우리 영현이 뭐뭐 던져요? 체인지업 슬라이더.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뭐 다 던지네? 스플리터? 야, 랜동보다 나은데요? 네. 이건 뭔가요? 어, 스플리터 조심해야 돼요. 어, 음. 근데 이 선수는 더 커요. 제가 봤을 때 더 커요. 예. 이 선수는 아까 어, 형이 고삼인데 팔십삼이라더라고요. 이 선수는 더 큽니다. 더 커. 제가 봤을 때. 예, 나이스 볼.